오늘은 제가 여태까지 썼던 제품들 중
거의 바닥을 드러내고.
정말 정말 너무 좋았던 그런 제품들을 소개하려고 해요. 보이세요? 토너 다 썼어요. 그냥 이걸 쓰면 트러블이 전혀 안 나고요. 나쁠 게 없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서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도 구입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V앱에서 항상 물어보는 질문, 언니 선크림 뭐 써요? 그러면 저는 항상 이걸 말을 하는데.
안녕하세요, 민가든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태까지 썼던 제품들 중 거의 바닥을 드러내고 정말 정말 너무 좋았던 그런 제품들을 소개하려고 해요. 협찬 없고 정말 민가든의 생각대로 장단점을 좀 낱낱이 써보면서 느꼈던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보러 가볼까요? 첫 번째 제품은 아마 지금 보여드린 제품들은 다 유튜브에서 한 번씩 보여드렸던 제품들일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진짜 좀 오래 써보면서 아, 이거 너무 좋아, 어떡해, 다 썼어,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아이템은 타투 때문에 소개되었던 스와니코코의 이 케어 에멀전이에요. 이거는 조금 저렴이 skincare로 소개를 했었는데 가격대가 10,000원대의 그런 제품이고요. 저는 특히 지금 보이세요? 토너 다 썼어요. 이렇게 제가 벌써 이거를 다 썼는데 보시면 그냥 이걸 쓰면 트러블이 전혀 안 나고요. 그냥 촉촉하고 피부결이 부드러워져요. 아니, 10,000원대인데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할 정도로 굉장히 좀 좋았던 제품이에요. 근데 아직 이런 로션은 다 못 썼어요. 저는 평소에 스킨만 쓰고 로션을 잘 안 썼는데 요즘 같은 여름철이나 유분이 많이 올라올 때는 아침에 이렇게 수분 이 토너로만 피부결을 닦아내고 또 이런 로션 한 개만 바르고 바로 선크림 makeup에 들어가니까 피부에 착착 박고 또 makeup이 들뜨거나 화장이 무거워지는 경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만 쓰고 저녁에는 조금 다른 라인을 좀 쓰는 편이에요. 딱 장점을 말하자면 첫 번째, 가격대, 두 번째, 촉촉하고 트러블이 안 난다, 세 번째, 피부결이 부드러워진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달팽이 성분이 들어가 있고 또 발효 케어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저는 평소 발효가 안 맞지만 그래도 이 제품은 좀 잘 맞았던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스킨은 다 써서 이제 안 나와요. <laughs> 근데 진짜 이거 스와니코코 제품이 약간 좀 인터넷에만 있고 그래서 저가의 제품이라고 좀 느꼈었는데 이번에 쓰면서 되게 좋았다고 느꼈어요. 이렇게 스킨.
크림. 그래서 스킨로션 사실 분이라면 추천할게요. 이제 두 번째 아이템 소개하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보시면 보이시나요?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이거는 진짜 유명하지 않았던 브랜드였고 거의 제가 초창기 때 썼던 것 같아요. 다른 유튜버 분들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 그때 아벤느 행사할 때 그 피부과 의사 선생님도 제가 이거 소개하는 거 보고 성분을 봤더니 나쁠 게 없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서 좋을 것 같아서 선생님도 구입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가격대가 굉장히 착해요. 아마 8,000원대의 제품이고요. 모든 스킨케어 제품에 섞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어디에 좋냐? 바로 여드름, 좁쌀 여드름, 화농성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좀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은 이런 토너나 크림에 이걸 소량만 섞어서 발라주시면 모든 화장품이, 그리고 나에게 있던 화장품이 여드름 화장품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민가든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팁들 알려드릴게요. 이런 가루를 여드름이 나는 부분에 이렇게 톡톡 발라주시기만 하면 여드름이 올라와 있던 게 꾸덕꾸덕해지면서 약간 딱지처럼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드름 있으신 분들은 흉터 없이 쓸 수 있도록 나온 제품이고, 또 두 번째 팁은 제가 전에 소개했던 적이 있는데 그런 모델링 팩을 할 때 모델링 팩에다가 이거를 소량만 섞어주니까 확실히 진정과 또 트러블이 조금 가라앉는 효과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조금 멀티로 활용을 하고 거의 다 쓴 제품으로 추천을 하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아이템 들어갈게요. 짜잔! 이 선크림은 진짜 V앱에서 항상 물어보는 질문. 언니 선크림 뭐 써요? 그러면 저는 항상 이걸 말을 하는데 이거 다 썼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피부과에서 구입한 제품이고 피부과에서 판매를 하는 제품인 걸로 알아요. 처음에는 약간 고현정 비비, 셀퓨전씨가 연예인 비비로 한참 떴다가 저는 그 비비크림을 써본 적은 없고 이 셀퓨전씨 메디스파 선스크림, 이 선크림을 쓰고 있는데요. 보시면 SPF도 47에다가 PA++예요. 보면 선크림 볼 때는 이 SPF보다는 그 PA++ 플러스 이렇게 PA+++가 많이 달린 거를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선크림 차단과 그리고 시간을 얼마나 차단할 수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좋아하는 이유는 저는 피부가 되게 건성 피부예요. 그래서 좀 매트하거나 그런 선크림을 쓰면 밀리거나 피부 표현이 예쁘게 나오지 않는데 이거는 이런 흰색 타입의 백탁 현상이 전혀 없고 약간 로션, 수분 크림처럼 쓰이는 제품이라서 makeup 전에 바르면 피부 표현이 굉장히 예쁘게 돼요. 이거는 그래서 다 쓰면 지금 재구매할 예정이에요. 보면 이렇게 백탁 현상도 없이 이렇게 광이 나요. 딱 뭔가 진짜 스파에 갔다 온 것처럼 피부에 물방울이 맺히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이거는 선크림이 진짜 너무 좋아서 약간 건성분들 그리고 저처럼 민감하신 분들은 약간 피부과 화장품이기 때문에 성분이 워낙에 잘 나오는 제품이라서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야외에서 추천할 만한 선크림은 시세이도 그 파란자차 선크림, 그것도 선크림인데 가격대가 좀 굉장히 있는 편이에요. 아마 5만원대에서 4만원대인 걸로 아는데 제가 다른 선크림들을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 적이 있어요. 그 국과수라고 옥수수 앱에서 볼 수 있는 건데 그 UV 구슬에다가 진짜 그 자외선 지수를 차단을 하니까 어떤 선크림은 그대로 다 노출이 돼서 색깔이 변하고 또 어떤 선크림은 자외선 차단이 정말 잘 돼서 안 변하더라고요. 그거 보면서 아, 이게 이렇게 지수가 나온 대로 믿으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1등 했던 거는 뭐였냐면 사이닉 제품이었어요. 의외로 사이닉 클렌징 워터도 굉장히 좋았고 사이닉의 그 선크림이 생각외로 가격 대비 그리고 차단이 정말 잘 됐던 선크림이라서 특히 야외에 나갔을 때 활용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뭐야. 그 SPF부터 그 차단되는 지수 그리고 워터프루프 기능도 어느 정도 있어서 좀 만족스러웠던 제품이라서 여러분께 소개할게요. 이제 벌써 마지막 제품입니다. 마지막 제품 skincare 바로 짜잔! 팩인데요. 이 팩 같은 경우는 36.5도씨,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위해 다니고 있는 데가 있어요. 손유나 클리닉이라고 연예인들이 굉장히 많이 다니는 곳이에요. 처음에는 가격대가 너무 있더라고요. 이거 마스크팩 한 장에 10,000원대라서 좀 비싸다 싶었는데 써보니까 비싼 이유를 알겠다 싶었어요. 이게 뭐냐면 V캣 마스크팩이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얼굴이 작으신 분들은 밑에다 끼고 조금 보통 사람 사이즈면 여기 뒤에다 끼는데 저는 뒤에다 껴야 되더라고요. 이게 여기 맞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싶더라고요. 진짜 이게 진짜 쫀쫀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금방 늘어나는 재질이 아니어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요즘에 이렇게 턱 관리하는 그런 마스크팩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금방 쉽게 늘어나고 여기가 조여진다는 그런 느낌을 받는 제품이 거의 없어요. 그냥 수분감만 준다고 생각이 들어서 조금 아니 돈 아깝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진짜 피부에 쫙 흡수가 되고 makeup 하기 전에 이렇게 붙여놓고 메이크업을 하면 여기가 확실히 makeup 다 하고 이렇게 떼고선 여기만 정돈해주면 확실히 V라인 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실제로 피부 리프팅에 효과 있는 그렇게 인정을 받은 제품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보통 이런 마스크팩은 리프팅을 인정받을 수가 없대요. 근데 이거는 그렇게 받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이렇게 하고 귀에다가 이렇게 꽂고 그 다음에 이걸 쫙 당겨줘야 돼요. 되게 쫑쫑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귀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하고 밤에 그냥 하고 자도 되고요. 아니면 makeup 전에 그냥 평소에 이렇게 그냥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근데 오, 대박이다. 저요 요즘 여기 다니고 있거든요. 그 손유나 클리닉에. 그러니까 얼굴이 작아졌는지 지금 이거 끝에다 했는데 좀 큰 것 같아요. 여기 한쪽은 여기다 붙여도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해서 더 탱탱하게 조여지는 느낌 날 것 같아. 이렇게. 좀 저는 이거 한 번 할 때 되게 오래 놔두는 편이거든요. 아깝잖아요. 이거 10,000원대인데 이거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하고 계속 그냥 조금 오래 놔둬요. 그러면 여기가 딱 달라붙는 느낌이 들어요. 저 예전에 비해 확실히 진짜 얼굴 V라인 되지 않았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시간이 지난 뒤에 다시 빼고 그냥 정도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민가든이 뽑아본 요즘 쓰면서 그리고 거의 다 써가는 제품 중 진짜 너무 나한테 잘 맞고 좋았던 제품들을 소개해봤어요. 다음에도 민가든이 좋은 영상 그리고 유익한 영상 가지고 올게요. 저는 댓글 그리고 좋아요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2편에서는 makeup 정말 좋았고 이번에 구입한 것 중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 나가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